헬리녹스는 외국 브랜드로 생각하기 쉽지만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국내 중소기업의 브랜드입니다. 헬리녹스는 동아알루미늄이라는 국내 기업에서 만들어졌습니다. 헬리녹스 브랜드의 의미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태양신 헬리오스와 밤의 여신 녹스의 합성어로 태양과 밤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동아알루미늄 기업에서 자체 브랜드에 대한 갈등이 생기게 된 계기로 인해서 헬리녹스가 탄생하게 됩니다. 동아알루미늄에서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텐트 설계도 직접 하게 되었고, 개발한 텐트가 미국의 과학 잡지에 소개되었는데 정작 텐트 설계를 진행했던 동아알루미늄에 대한 소개나 정확한 텐트 설명은 빠지고 텐트 브랜드 직원들의 인터뷰만 실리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업계 분위기상 부품업체는 브랜드의 뒤에 가려져 있는 게 당연하다는 분위기가 있었고, 직접 개발한 사람들이 아닌 전문성이 떨어지는 직원들이 인터뷰를 하면서 핵심 기술마저도 오보로 나가게 되는 것을 보고 동아알루미늄에서 자체 브랜드를 만들어 전면적으로 시장을 공략하게 됩니다. 헬리녹스 브랜드가 생겨나고 첫 제품은 등산용 스틱이었습니다. 동아알루미늄의 기술력을 살려 압도적인 초경량 무게로 출시했으나 시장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이천십이 년 헬리녹스의 대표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 체어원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때 당시 캠핑 의자들은 폴딩을 해도 부피가 큰 편이었고 무게도 무거웠습니다. 가볍게 만들 경우에 쉽게 부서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체어원은 일 킬로그램가 되지 않는 무게로 백사십오 킬로그램까지 지탱할 수 있는 캠핑 의자의 혁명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체어원의 등장으로 미국 캠핑 시장에서 크게 주목받으면서 미국의 아웃도어 샵에서 큰 히트를 치게 되고, 헬리녹스는 성공 이후에도 제품군을 확장하기보다 의자 라인업에 집중하여 다양한 체어 라인업을 선보였습니다. 헬리녹스라는 신생 브랜드가 어떻게 이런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혁명을 일으킬 제품을 필두로 성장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그 배경에는 동아알루미늄이 히든 챔피언이었기 때문입니다. 전세계 텐트폴 시장에서 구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고강도 알루미늄 합금을 개발하고 유통하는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기업이 바로 헬리녹스의 성장 배경입니다. 헬리녹스 하면 콜라보레이션 제품도 빠질 수 없습니다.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양쪽 브랜드가 윈윈하는 전략을 많이 사용하던 당시 신생 브랜드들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브랜드와 콜라보를 하기 위해 노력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신생 브랜드가 쉽게 인지도를 쌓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헬리녹스는 이천십육 년 슈프림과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합니다. 슈프림과 콜라보레이션은 그 이벤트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되기 때문에 단숨에 캠핑용품에서 헬리녹스가 하이엔드 제품임을 대중들이 인식하는 계기가 됩니다. 이후 헬리녹스의 브랜드 가치는 꾸준하게 상승하게 되었고, 그 배경에는 헬리녹스의 브랜드 철학도 한몫했습니다. 헬리녹스는 제품의 퀄리티에 더욱 집중하면서 브랜드의 가치가 상승하게 되었고 전 세계적으로도 주목받는 브랜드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전 세계적인 팬덤을 가진 비티에스와의 콜라보레이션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콜라보로 인해서 캠핑에 관심도 없던 비티에스의 많은 팬들도 헬리녹스 브랜드에 대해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큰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헬리녹스는 눈부신 성장 이후에도 초심을 잃지 않고 캠핑용품 브랜드에서 자사 제품을 모아서 체험할 수 있는 첫 번째 공간을 열게 됩니다. 서울 중심부의 건물 한 채를 통째로 헬리녹스 브랜드 제품으로 가득 채워 이곳에서 모든 제품들을 체험할 수 있었고 각종 헬리녹스 이벤트를 열 수 있는 공간으로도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헬리녹스의 이천이십일 년 매출은 모기업인 동아알루미늄의 매출 삼백팔십사억을 뛰어넘어 오백삼십구억으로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동아알루미늄에서 시작되어 헬리녹스라는 세계적인 브랜드들이 협업하고 싶어하는 높은 브랜드 가치의 브랜드로 성장하게 되면서 앞으로 헬리녹스가 보여줄 행보도 굉장히 기대됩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